제삼 장. 미쁘다 이 말이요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오직 관용하며 다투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모든 공손함으로 복종하게 하는 자라야 할지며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리요. 새로 입교한 자도 말지니 교만하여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하며 또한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할지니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하라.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구이연을 하지 아니하고 술에 인박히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깨끗한 양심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이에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맡게 할 것이요. 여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일지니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에 큰 담력을 얻느니라.
예, 이 고위 공직자 임명에 앞서서 청문회를 여는 이유는 그 자리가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그 중요한 직무를 맡을 사람의 삶과 인격, 자질까지 철저히 검증하는 것이죠. 교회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이 교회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며 영혼을 돌보는 공동체이기 때문에 직분자를 세우는 일에 굉장히 신분, 신중해야 됩니다. 본문은 교회 일꾼의 자격이 얼마나 중요한가 이것을 일깨워주는데요. 일 절에서 바울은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이 선한 일이라고 말합니다. 교회를 섬기는 직분을 사모하는 마음은 하나님 앞에서 귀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교회를 세우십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복음의 빚진 자로서 교회를 세우는 일에 헌신해야 되는 것이죠. 직분은 자리가 아니라 영혼을 돌보는 사명입니다. 우리는 기쁘게 직분을 감당하며 하나님의 교회를 함께 세워나가야 합니다. 세상에서 주목받고 높은 지위에 오르는 것보다 교회 직분자로서 하나님 나라의 역사에 이름을 올리는 것이 더 영광스러운 일인 것이죠. 감독의 직분은 거룩한 사명인 만큼 아무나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책망받을 것이 없어야 되고 모든 면에서 모범이 되어야 합니다. 특히 가정을 잘 다스리는 사람이어야 교회도 바르게 이끌어갈 수가 있습니다. 가정은 가장 기본적인 공동체입니다. 가정 안을 대하는 신실한 태도가 교회를 섬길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죠. 감독의 자리는 준비 없이 욕심만으로 감당할 수는 없는 자리입니다. 하나님은 삶으로 검증된 사람을 사용하셔서 교회를 세워가시는 것이죠.
직분은 먼저 삶에서 열매 맺은 사람에게 맡겨져야 되는 것입니다. 감독의 자리는 신앙이 깊이 뿌리내린 사람이 맡아야 됩니다. 초신자가 그 자리를 맡으면 자칫 교만에 빠져 이 마귀의 정죄에 빠질 우려가 있기 때문이죠. 감독은 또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칭찬받을 만한 사람이어야 된다라는 것이 칠 절의 고백입니다. 교회 안팎에서 모두 인정받는 인격과 영성을 가져야 됨을 의미합니다. 감독의 자리는 영적 공격이 많은 자리이기 때문에 신앙의 연륜과 삶의 열매를 함께 갖추어야 감독의 직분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것이죠. 집사 역시 섬기는 자리이기 때문에 자격이 중요합니다. 정중하고 일구이연하지 않고 깨끗한 양심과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됩니다. 믿음의 비밀은 복음의 감격을 품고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공동체는 집사로 세울 사람을 반드시 먼저 시험해서 삶과 신앙을 살펴보아야 되는 것이죠. 교회 직분은 단순한 역할이 아니라 영혼을 섬기는 일이기 때문에 더욱 신중히 세워야 됩니다. 십삼 절에서 직분을 잘 감당한 자는 아름다운 지위와 믿음 안에서 담대한 확신을 얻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직분자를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헌신의 복을 더하신다는 약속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헌신 위에 세워지고 그 헌신에는 반드시 보상이 따릅니다. 그 직분은 하나님을 위한 일이지만 섬기는 자에게도 가장 큰 유익이 되는 것이죠. 직분은 은혜이며 감당할수록 신앙이 깊어지는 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직분을 사모하고 그에 합당한 삶으로 준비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준비된 자를 통해서 교회를 세우십니다. 직분은 자리를 얻는 게 아니라 사명을 감당하는 자리입니다. 삶으로 검증된 사람, 신앙의 깊이를 가진 사람을 통해 하나님은 세상 가운데 교회를 건강하게 세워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직분을 사모할 뿐만 아니라 그에 합당한 삶으로 오늘도 준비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본문을 통하여 교회 일꾼의 자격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직분은 먼저 삶에서 열매 맺은 사람에게 맡겨져야 됨을 우리가 다시금 바라봅니다. 또한 신앙이 깊이 뿌리 내린 사람이 맡아야 이 모든 것들을 감당할 수 있음을 바라봅니다. 아버지, 우리의 삶이 신앙의 연륜과 삶의 열매를 함께 갖추어가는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오늘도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과 또 직분과 또 우리에게 주시는 역할들에 합당한 삶으로 준비되는 과정임을 잊지 말고 힘차게 걸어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이 모든 말씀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럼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